오늘 말씀의 제목이 오늘 여, 특별히 영어로 좀 준비했어요. 예배 열두 번째 시간, 다음 주까지만 하고 예배를 마무리 지을 텐데요. 오늘 열두 번째 시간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I'm special. 한 번 더 I'm special. 아무튼 오늘 I'm special 뜻이 뭘까요? 그렇죠. 여러분은 특별, 나는 특별하다입니다. 어, 제가 하나 오늘 하나를 좀 시작하면서 인트로를 시작하면서 제가 뭘 하나 하려고 합니다. 제 지갑이에요. 네, 예쁘죠? 네. 원래 이거 아닌데, 네. 아무튼 어, 지갑에 만 삼천 원 있어요. 기도해 주세요. 네. <laughs> 기도해 주세요. 네. 어, 여기 보면은 만 원 있어요. 자, 이 만 원 혹시 난 갖고 싶다. 그렇죠? 다 손에 들겠죠? 아, 갖기 싫어요, 여기 막 손 들어줘. 갖고, 갖고 싶겠죠? 네, 손 내려도 괜찮아요. 다 갖고 싶을 거예요. 이 만 원을 갖기 싫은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는 것이죠. 자, 한번 그러면 이 지폐를 제가 구겼어요. 구겼어요. 그러면 이 지폐를 그럼에도 갖고 싶다는 사람 손. 다 들겠죠? 다 들 거예요. 자, 손 내리세요. 그럼 제가 이 지폐를 발로 밟았어요. 자, 밟았어요. 그럼에도 난 이 지폐를 갖고 싶다, 손. 네. 이걸 왜 했을까요? 이걸 왜 했을까요? 이 만 원짜리는 구겨졌어요. 그리고 제가 밟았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은 갖고 싶다고 뭐 했죠? 손을 들었어요. 이 지폐의 가치는 제가 아무리 밟고 구겨져고, 세종대왕님께 죄송합니다. 네. 하지만 이 지폐의 가치는 사라졌을까요? 사라지지 않았을까요? 사라지지 않았어요. 왜요? 여러분은 아무리 밟고 뭘 해도 이, 사, 이 지폐의 가치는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은 주어 누군가에게 주면은 그 사람은 분명히 이것을 받을 거예요. 왜요? 지폐의 가치는 영원하기 때문이에요. 시작을 제가 왜 이렇게 하냐? 이 가치에 대한 설명을 좀 시작하면서 하려고 합니다. 그것도 누구 주진 않을 거예요. 제 지갑에 얼마 있었다고요? 만 삼천 원. 이 만 원까지 주면은 앞자리가 사라져요. 네, 정말 만 삼천 원 있었어요. 저도 놀랬어요. 오늘 아침에 보고 어, 만 원짜리가 있나 했는데 만 삼천 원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무튼. 근데 이 가치라는 것은, 지폐의 가치는 제가 아무리 구기고 밟고 찢어도 이 지폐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는 거예요. 제가 오만 원권이 나오기 전에 제 옛날에 한 어릴 적 아홉 살 때인 것 같아요. 그때 길을 가다가 정말 이렇게 차도가 이렇게 차가 세워져 있잖아요. 이렇게 도보 옆에 세워져 있는데 거기에 그냥 뭔가 반짝거렸어요. 살짝. 그래가지고 그냥 반짝거리는데 뭔가 눈에 띄어서 살짝 갔거든요. 뭔 줄 알아요? 만 원짜리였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갑자기 만 원을 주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셨으면. 주셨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경찰서를 가야 되겠죠. 경찰서를 가는데 이거는 주인을 찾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제가 넣었어요. 제가 가져갔어요. 제가 잘 썼어요. 그리고 한 번은요, 그 저희 어머니께서 버스를 타고 오는데 한 분이 내렸는데 내린 자리에 지갑이 하나 있었던 거야. 지갑이. 근데 그 지갑에는 지폐 뭐 돈 그런 거 하나 없었고 영수증이 이만큼 있었대요. 영수증이. 근데 영수증을 많이 갖고 다니시는 분은 어떤 건 이거를 처리를 해야 되는 분이야, 추후에. 그러니까 이 영수증이 없어지면 안 되는 굉장히 중요한, 아마 옥경사님 잘 아시고, 이 영수증이 없어지는 순간 내 돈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했는데 어떻게 보니까 거기 이렇게 연락처 이게 있어가 연락을 했는데 그분이 꼭 찾아야 된다는 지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저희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돌려드릴 생각했는데 그분이 그 당시 사례비로 십 년 전인가 그랬는데 삼십만 원인가 사례비 주셨어요. 이게 그래서 저는 뭐 저는 그 당시에 막 너무 어릴 때니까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건가 몰랐는데 나중에 커서 보니까 이 영수증에 그분에게는 정말 생명 같은 굉장히 조-, 소중한 거였어요. 삼십만 원을 줘도 그분에게는 이 영수증을 찾아, 그러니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지갑은 없어졌는데 이 영수증은 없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무엇을 말할까요? 영수증도 결국 돈이죠. 돈은 무엇을 말할까요? 가치를 말한다는 거예요. 돈의 가치는 결코 없어지거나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배도 동일하게 무엇을 말하냐? 예배의 가치도 우리에게는 굉장히 소중하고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번 더 생각할 것은 예배 가치를 생각하기 전에 집회 가치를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느끼기엔 여러분이 가치 있는 사람이라 생각되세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느낄 때 옆에 사람에게 물어볼 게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느끼기에 나는 굉장히 가치 있는 사람인가? 어떤 사람은 저는 무의미한 사람이야, 무쓸모예요, 뭐, 뭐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건 옆에 사람 누군가가 말하는 생각의 대답 때문에 드는 생각이라면 그거 말고 여러분 스스로를 생각했을 때 나는 가치가 있는 사람인가? 라는 것을 시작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배에 대해서 열두 번째 시간을 맞이하면서 열한 번 동안 무엇을 배웠을까요? 뭐 예배가 무엇인지 뭐 여러 가지 말씀 함께 좀 들었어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 I'm special, 나는 특별하다라는 이 말씀을 예배랑 어떤 관계가 있냐 함께 좀 말씀을 통해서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내가 특별한 가장 큰 이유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첫 번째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다. 내가 왜 특별한 존재인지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통해 보여주시냐? 십자가라는 존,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세요. 이 십자가는 누가 매달리셨죠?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매달려 죽으신 곳이죠. 근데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임을 무엇을 통해 보여주시는 바로 십자가 사건이에요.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매달려 죽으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죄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죄가 없었어요. 죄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가셨고 다시 죽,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사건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왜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수, 지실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것은 우리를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고 계신지에 대한 사랑의 표시예요.
사랑의 표시를 어떻게 하냐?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가치 있는 삶이란 무엇일까요? 제가 지난주에도 좀 물어봤었죠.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여러분에게 무엇입니까? 하니까 뭐 돈, 뭐 여러 가지가 나왔죠. 근데 결국에는 내가 생각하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해서 잘 되면이라는 걸 생각을 해요. 근데 가치 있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해서 잘 되는 걸 넘어서 지금 여러분 스스로에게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를 생각했을 때, 제가 뭐 학교 때문에 학원 때문에 그런 거 말고 바쁜 거 말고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나는 어떠한 존재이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돈, 명예, 권력. 이것을 굉장히 얘기하죠. 돈, 명예, 권력. 그것이 있으면 나는 굉장히 가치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 돈이 얼마나 있어야 여러분 가치 있다고 생각할까요? 민서가 생각하기에 부의 기준에서 민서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 돈이 있으면 나는 굉장히 부유하다는 생각 얼마예요? 그 금액이? 살짝 고민하지 않는 금액. 그러면 그게 대충 얼마 정도일 것 같아요? 민서가 생각하기, 스스로 생각하기에. 내 통장에 이 금액이 박혀 있으면 굉장히 행복할 것 같아. 십억. 굉장히 소박하네요. 아파트 한 채밖에 못 사요. 서울은 가지도 못해. 강남은 들어가려다가 어우 약간 이렇게 되는, 굉장히 그렇게 됐어요. 우리 체이는, 체이가 생각할 때 부의 기준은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돈이 얼마나 있으면 될까요? 그렇게 생각 안 해봤죠. 우리 선생님께 여쭤볼까요? 옥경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돈을 준다. 그럼 얼마 정도 있어야지 가치 있다고 생각할까요? 조. 아, 그쵸. 크게 간다. 한 몇 조는 돼야 되지 않겠냐. 어, 나라의 빚도 지금 몇 천 몇 조인데, 아, 그 정도는 있어야 내가 flex를 하지 않겠냐. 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가치라는 것은 돈, 명예, 권력. 그럼 이 세 가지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회장이야. 한 회사의 회장이야. 그러면 회장이면 회사가 너무 잘 돼. 막 한, 한 해 매출이 뭐 몇 천, 몇 억, 뭐 몇 천억씩 막 이렇게 돼가 너무 회사가 잘 돼. 막 삼성 이상이야. 근데 그러면 여러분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을 살까요? 그 사람들에게도 스트레스가 있고 그 사람들에게도 뭔가 불안이 있고 그런 사람들이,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요? 내가 무언가 가치 있고 명예, 명예를 소유하고 권력을 소유했다고 모든 것을 만족시킬 수 없어요. 왜요? 가지면 가질수록 그것은 더 가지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기 때문이에요. 굉장히 욕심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명예, 권력, 돈 그것이 아니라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냐? 바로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포기. 한번 더 크게 포기. 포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포기한다는 것은 뭐 공부를 포기 그런 포기가 아니라 내 것을 버릴 수 있는 포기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십자가 사건이 어떤 것이냐? 모든 것을 포기하셨잖아요. 난 죄가 없어 라고 분명 예수님께서 말 한마디 하면 끝날 문제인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 와중에서도 예수님 묵묵히 자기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왜요? 왜요? 우리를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굉장히 말씀의 핵심인 건데, 그러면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포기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예배를 통해서 얻어가는 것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캠프 이박 삼 일 동안 얻어간 게 무엇이 있어요? 무엇이 있을까요? 뭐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말하면 좀 이따 그것을 모임 때 나누겠지만, 근데 중요한 것은 얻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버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포기할 수 있어야 새로운 것을 얻을 수가 있는데 포기하지 않으면 새로운 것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예전에 한번 여러분 물어볼까요? 여러분에게 십자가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십자가, 이 십자가를 통해 보여준다 했는데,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십자가는 무엇이세요? 예전에 혹시 오셨던, 오래죠? 비전특강 강사분으로 오셨던 이성근 강사님 혹시 생각날지 모르겠어요. 그분께서 지금 다니는 교회가 굉장히 좋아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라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그렇죠. 십자가가 없어서요. 그러니까 십자가가 분명히 있고 십자가의 의미가 너무 좋은데 그 의미가 어떻게 되는지 너무 형식적으로 바뀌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그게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포커스를 잃어버리면 십자가는 없어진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시는데 내가 그것을 잘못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내 머릿속에 있는 해석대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예배의 가치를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예배 가치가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나는 어떠한 사람이냐에서 점점 가치가 분명히 불분명해지는 사건이 되어간다는 것이죠. 이 십자가가 바로 우리의 삶까지도 연결이 됩니다. 삶까지도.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실 때 그 장면은요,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아까 그 얘기했던 그런 사건들이잖아요. 그 사건들 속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겠죠. 예수님 제자가 좀 몇 명이었을까요? 열둘이었어요. 근데 그 열두 명의 제자 중에서 예수님 그렇게 십자가 못 박혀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보호하는 사람이 있었을, 제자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놀라운 사실은 없었어요. 예수님을 은 몇에 팔았죠? 은 삼십에 팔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몇 번 부인했죠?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다 누굴까요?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모든 것을 포기하고 버려두고 갔던 그 제자들이 결정적인 그 순간에 누구를 버렸어요? 예수님을 버렸어요. 그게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신앙은 아무렇지 않은 삶 속에서는 딱 수직상승할 수 있어. 쭉 갈 수 있어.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서 신앙을 놔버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삶은 모든 것에 있어서 한 번도 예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을 했어요. 근데 그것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고 그렇게 만든 거예요.
가치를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어리석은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 그 필립스라고 하는 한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모양의 공간이 존재하는데 오직 누구만이 채울 수 있다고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다고요. 그것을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데 하나님의 모양의 공간이 존재하는 그곳에 다른 무언가로 자꾸 우리는 채우고 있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헛된 욕심, 욕망 그런 것들을 자꾸 채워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 중요한 것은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그 공간에 무언가로 다른 걸 채우기 시작하면 절대 채워질 수 없어요. 없다 보니 어떻게 될까요? 그 헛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 그 공간을 채워질 수 있는 은혜가 더해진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첫 번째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 그럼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예배의 가치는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알 수 있다. 예배의 가치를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부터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조금 더 부연 설명하면 내가 예배자가 됨으로써 예배의 가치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패션의 상, 창시자인 루이 기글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얘기했냐? 만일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면 당신은 결국 창조주 대신 창조물을 경배하기로 선택한 것과 같다. 무슨 말일까요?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라 창조물에 포커스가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포커스가 되어가는 과정이 무엇 때문에? 창조주가 아닌 창조물에 더 포커스가 되어가기 때문에. 삶은 굉장히 포커스가 중요한 삶이에요. 근데 매일 드리고 우리 이렇게 주일마다 드리고 수련회 가서 드리는 이 모든 예배의 중심이 어디로 향해 있느냐가 계속해서 저희가 예배 열한 번, 열두 번째 설교를 하면서 했던 내용 중에 하나죠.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사로잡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굉장히 진지하게 생각해 볼 질문이죠. 여러분의 마음 중심을 사로잡고 있는 가치란, 가치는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예배한 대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마음속에 어떠한 마음이 들고 있습니까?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아직 뭐 되었을 때요? 죄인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다 여러분이 포커스예요. 우리를 위해서, 아직 죄인 되었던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증거하셨다는, 증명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어떤 걸까요? 사랑. 순수한 심리 상태이긴 하나 여기서 보여주는 참 사랑은 무엇이냐? 사람의 사랑의 대상에 대한 행동의 증명이 보인 거예요. 즉, 더 쉽게 말하면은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진짜 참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있었다는 것이죠. 희생.
여러분, 여러분의 가치는 굉장히 소중해요. 여러분 굉장히 가치 있는 삶이에요. 가치 있는 삶이고 사람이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것이에요. 근데 자꾸 우리 스스로가 난 가치 없어, 난 무쓸모야, 난 필요 없는 존재야. 아니요. 굉장히 필요 있어요. 필요 있어요. 여러분, 수련회 다녀온 친구들은 알 거예요. 수련회 가니까 저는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어떤 거 느낀지 알아요? 우리 브이씨는 굉장히 수준급이다. 할렐루야. 아, 이거 나오잖아요. 이렇게 아멘 나오잖아요. 굉장히 갑자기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안 나. 막 해, 여러분 어땠어요? 예배 드릴 때 막 앞에 핸드폰 하고 막, 막 난리 치고 하는 거 보면 여러분 마음이 어때요? 어, 나도 저러고 싶어. 그런 마음이 한 번이라도 들었다. 막 나도 나도 설교 시간 핸드폰 하면서 막 그 막 뭐 뭐죠? 막 손 들고 찬양을 갑자기 후레시키고 막 이러고 막 여러분 보기 좋디요? 아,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무슨 사투리인지 모르겠어요. 네. 가치 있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살 수, 알아갈 수 있냐? 하나님께 사로잡힌 삶을 살아갈 때, 그렇게 예배를 드림으로, 예배를 통하여, 예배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은 더 가치 있는 삶이 되고 사람이 되어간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첫날부터 이박 삼일 수련회 어땠어요? 첫날부터, 처음 가기 전날부터 가기 싫어 했던 친구들 분명 있을 거예요. 가기 싫어, 내가 왜 가야 돼요? 했던 친구들 분명 있을 거예요. 근데 첫날 갔을 때 어땠어요? 제가 재밌는 걸 봤어요. 제가 맨 끝에 앉았죠. 맨날 맨 끝에 앉았는데 그때 예, 인도자가 오픈 예배 때인가 저녁 예배 때부터 자, 우리 뛸 준비 됐나요? 뛰어! 그랬는데 갑자기 어떻게 냐 갑자기 제가 이렇게 쓱 봤어요. 근데 갑자기 다, 다 같이 나를 봐. 눈치를 봐. 갑자기. 왜 눈치를 봐? 나는 눈 맞은 친구 있어요. 여기에. 분명히 나는 눈 맞은 친구. 분명히 이렇게 봤는데 갑자기 다 같이 나를 이렇게 쓱 봐. 왜 눈치를 봐요? 뛰라는데. 근데 재밌는 것은 그렇게 첫날 안 뛰었어요. 둘째 날 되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요? 뛰기 시작하죠. 뛰기 시작해요. 안 뛰니까 옆에 친구가 손잡고 같이 뛰기 시작해요. 갑자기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갑자기 하게 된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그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라는 거예요. 은혜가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나도 모르게 첫날에는 그냥 무, 무방비처럼 가만히 있고 막, 아, 왜, 왜 뛰어야 돼? 어, 설교 왜 이렇게 길-. 제가 첫날 제일 많이 들었던 게 집에 언제 가요? 예배가 왜 이렇게 길어요? 정말 귀에 딱지 생긴 줄 알았어요. 예배가 왜 이렇게 길어요? 근데 막 여러분 예배 어땠어요? 재밌어요? 재미없었어요? 재, 재밌었어요. 예배가 재밌어요. 여러분 예배가 굉장히 재밌는 겁니다. 이 제가 설교하는 거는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 매주 하니까 이게 여러분 그렇지, 그분들이 갖고 오는 설교는 굉장히 재밌는 설교를 많이 갖고 와요. 근데 그러면서 어땠어요? 여러분 재밌었잖아요. 즐거웠잖아요. 찬양할 때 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끝나고 예배가 이렇게 빨리 흘러가는 건 처음 같다고. 왜요? 나도 모르게 집중을 하니까. 여러분 예배 둘째 날 저녁에 예배 몇 시간 드린지 알아요? 시간으로 보면은 마지막 교회예배 기도회까지 해가지고 한 세 시간 반 넘게 드렸어요. 세 시간 반 동안 여러분 화장실도 안 가고 가만히 그 자리에 앉아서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교회예배 기도회하고 끝난 게 세 시간 반 정도였어요. 여러분 그렇게 느껴졌었어요? 어, 느껴진 것 같았어요. 막 이러면 좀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안 느껴졌을 거예요. 그렇게. 왜요? 내가 집중하니까. 가치 있는 삶은 어떤 거 말할까요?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얼만큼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느냐. 세상이 바라보는 여러분은요, 때로는 가치 없다고 느껴지고 말할 거예요. 옆에 사람을 통해서, 누군가를 통해서. 근데 아니요. 세상의 기준은 자꾸 바뀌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보시기에 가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딱 그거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의 캠프 이렇게 다녀왔어요. 제가 찍었어요. 잘 찍었죠? 감사합니다. 네, 칭찬받고 싶었어요. 이 막 이 목사님 첫날부터 이 오프닝 예배 때부터 목이 쉬어가지고 막 고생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중에 등장했던 예배인, 젊은 예배 인도자 어땠어요? 음, 예뻐, 잘생겼어. 갑자기 막 거기서 다 반했어. 오, 우리에게도 저런 분이 막. 근데 이승수야. <laughs> 어, 이승수 나오고 막 몸 좋은 사람이 다 설교자는 뭐 그렇지 찬양 인도자 막 다 얼굴로 찬양하잖아. 거기는 여기는 얼굴로 찬양하거든요. 여기는 아무것도 안 돼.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돼. 얼굴도 안 되고 아무것도 막 너무 졸여. 막 세션도 너무 멋있고 화려하잖아요. 너무 화려해요. 여러분 여기서 드리니까 예배가 어땠어요? 음향, 뭐 조명, 영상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을 렌탈하기 위해서 빌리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근데요, 저도 캠프를 하면서 느끼는 게 이렇게 큰 돈을 들이면서 마이너스가 되면서까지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 한 번의 예배를 위해서 한 거예요. 화요일부터 들어와서 이 캠프를 준비했던 사람들이에요. 스태프들이. 그 스태프들 한 이삼십 명이서 정말 엄청 고생하면서 했어요. 잠도 한두 시간 자고. 그러면서 이 캠프를 준비하는 가장 큰 이유 무엇일까요? 여러분 여기서 와서 이 캠프를 통해서 은혜 받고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기 바라는 마음 다 그거 하나라는 거예요. 저도 이 캠프를 늘 섬기면서 여기 아니 다른 게 다른 데지만 섬기면서 정말 참 한두 시간 자요. 정말로 농담 같지만 한두 시간 자요. 잠도 자. 여러분이 그 잤던 숙소 이제 그 방 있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큰 방에서 여덟 명에서 열 명씩 자요. 스태프들이 잠을 자는 게 아니고 거의 눈을 감았다 뜬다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사진 하나 찍었어요. 어떤 거냐? 바로 요거예요. 요거. 한번 첫 번째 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줄 읽겠습니다. 시작. 받기보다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줄입니다. 시작. 연약한 이웃을 돌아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줄입니다. 시작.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아멘. 저는 이 네 가지를 딱 보면서 아, 이건 주일날 꼭 한번 다시 나눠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캠프를 안 왔어도 저는 이 하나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겠습니다. 받기보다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연약한 이웃을 돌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분명한 것은 예배의 가치를 아는 자는 계속 예배할 거예요. 그리고 받은 은혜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 두고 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그 은혜대로 살아가려는 여러분의 노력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자로 예배의 가치를 통해 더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청소년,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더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아멘. 더 큰 목소리로 아멘.